백선엽 장군이 아니었으면 지금의 대한민국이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꼭 보셔야 됩니다. 백선엽 장군 일대기 다큐멘터리 영화를 여러 번 봤습니다. 제가 이 영화를 부산에서 계속 상영을 이어가는 이유는 지금은 75년 전 6.25 전쟁이 재현되어 지금 다시 6.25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6.25 전쟁을 겪지 않은 많은 세대들이 6.25 전쟁이 어떻게 일어났으며 어떻게 다시 나라를 세워야 되는지를 많은 국민들이 모릅니다.
우리가 근대에 살면서 근대 역사를 갖다가 너무 모르고 살았습니다. 근대사를 갖다 거꾸로 해석을 하게 되면은 우리 후손들은 뭘 보고 교육을 받겠습니까? 우리 후손들에게 올바른 나라를 물려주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승리의 시작을 통해 가지고 백선엽 장군님이 계시다는 걸 솔직히 처음 알게 됐고,
뭐 백선엽 장군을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 영화를 보면 그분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되게 감동적이었고 보면서도 그분의 이제 나라 사랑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좀 눈에서 저절로 눈물도 나고, 그런 분을 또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제대로 마지막 가시는 길에 이제 그 국가장으로 해주지 못했던 게 너무 되게 가슴 아프고.
제가 목이 좀 쉬어 있는, 잠겨 있는 이유가 항상 현충원에 이렇게 안장되지 못하시고 대전 현충원까지 가서도 안장되시는 날에 이렇게 좌익들의 극좌들의 그 반대에 편히 가지 못하신 부분이 항상 좀 울컥해가지고.
이 관람을 통해서 백선엽 장군님의 훌륭한 점도 알았고.
우리가 어떻게 점령당했으며 어떤 처참한 일이 일어났는가를 누가 어떻게 우리 선조들이 이 나라를 지켰는지 낱낱이 알려주고 있는 영화입니다. 그 영화를 봄으로 인해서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시 애국심을 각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영화입니다. 지금 북한의 영화와 만화를 보게 하는데 우리 반공 역사교육은 제대로 된 역사교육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젊은 친구들도 꼭 봐야 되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제2의 백선엽 장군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30대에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우리 백선엽 장군의 정신을 이어서, 구국 정신을 이어서 우리 젊은이들이 백선엽 장군을 이어받은 제2의 백선엽 장군이 나와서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부산에서 계속 승리의 시작 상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우리 이 승리의 시작 영화를 홍보해 주시고 적극적인 참여와 홍보를 부탁드립니다.